목삼동 상인회 방문.
크고 작은 문제 다 말씀하셨죠. 작은 문제 너무 소음 내면 값이 올라가니까.
그 도로상 이게 지금 이게 도로로 돼 있어가지고 사실 중앙선은 없어도.
케이드나 이제 골프주차장은 제가 계속적으로 했었는데
전세 상인회에 대해서만
또 그 외형 좀 늘리는 것도 좀 소상공인들 건의가 좀 와 있죠. 카드 그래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좀 경기 상황이 어떤지, 그래서 좀 회복이 되고 있는지 또 여러 가지 저희가 지원 정책을 했습니다만은 아직도 부족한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좀 더 추가적으로 저희가 좀 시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분들 의견을 좀 듣고요. 어, 그런 거를 또 저희 필요한 것들은 적극적으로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.
중소기업청장님. 여기는 이분 보고 사러 온 사람들이 많아.